인간행동의 탐구와 교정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차단 표정과 신뢰 근육, 차단 표정과 신뢰 근육이 되겠습니다. 감정을 은폐하더라도 자신의 얼굴에 미세 표정이나 표정 중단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죠. 어떤 표정이 나타나려는 순간 의도적으로 감정을 없애거나 미소와 같은 다른 표정으로 위장하는 것이 차단 표정이죠. 차단 표정은 대개 미세 표정보다 오래 지속되지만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감정을 숨긴다는 단서가 됩니다. 정직한 사람도 상대방이 신뢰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미세 표정이나 차단 표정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진실을 숨기려다 진짜 감정이 노출되는 표정이 또 다른 미소가 되죠. 이러한 미소는 인간이 의식적으로 지을 수 있는 가장 쉬운 표정이며 부정적인 감정을 은폐하는 데 이용이 됩니다. 신뢰 근육. 신뢰 근육은 다른 근육에 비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이죠. 거짓말하는 사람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신체적 특성이 있기 때문에 가짜 표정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감정을 은폐하려고 할 때도 신뢰 근육을 조종하거나 차단할 수가 없죠. 또 신뢰 근육을 억제할 수 없기 때문에 느낀 감정을 숨기려고 할 때 자신의 행동을 은폐하기도 어렵지만 실제 감정을 막을 수 없더라도 미소를 지어 위장할 수가 있습니다. 차단 표정은 어떤 표정이 나타난 순간 의도적으로 표정을 없애거나 미소와 같은 다른 표정으로 위장하는 것이지만 신뢰 근육은 다른 근육에 비해 의지대로 움직일 수 없는 근육이 됩니다. 눈을 둘러싼 안륜근을 억지로 움직여 미소를 짓는 표정을 만들기는 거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신뢰 근육을 통제하기가 어렵죠. 미소를 지으려면 얼굴 전체를 이용해야 합니다. 진짜 미소는 말려 들어간 입술, 치켜올린 입꼬리, 팽팽한 볼 근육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눈가에 잔주름이 보이지 않을 경우는 거짓 미소일 수가 있습니다. 아래로 늘어진 입술과 움직이지 않는 턱이 만들어내는 근육 패턴은 슬픔을 느낄 때 저절로 형성됩니다. 진실에서 우러나는 슬픔은 턱의 근육을 통해 드러나지만 많은 진정한 감정들이 얼굴의 윗부분, 즉 이마, 눈썹, 눈에서 저절로 나타납니다. 이마는 신뢰 근육이 주로 움직이는 곳으로 슬픔, 괴로움이나 죄책감을 느꼈을 때 신뢰 근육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눈썹의 안쪽 끝이 위로 올라가고 눈꺼풀도 삼각형이 되고 이마 가운데 주름도 잡히게 되죠. 이런 움직임은 슬픔, 괴로움과 죄책감을 거짓으로 꾸민다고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소근은 웃을 때 입술을 옆으로 당기는 근육이죠. 이 근육과 피부 사이에 대부분 연결고리가 없으나 선천적으로 근육과 피부 사이에 연결섬유가 있는 사람도 있지요. 입 주위에 있는 근육으로 구각, 즉 입꼬리가 되겠죠. 구각을 밖으로 당기어 뺨에 웃는 표정을 만들거나 볼에 보조개를 만드는 기능을 합니다. 보조개가 나타나는 경사진 입술 모양도 진짜 미소와 공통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혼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진짜 미소에는 보조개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소근은 웃을 때 입술을 옆으로 당기는 근육을 말하죠. 감정과 얼굴 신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불안할 때 얼굴에 나타나는 신호는 축축한 눈썹, 눈썹이 약간 함께 움직임, 아랫입술 떨림, 턱 주름, 약간 아래로 기울어진 머리 등이 되겠습니다. 공포할 때 나타나는 얼굴 신호는 넓은 감은 아래로 향하는 눈, 치켜 올린 눈썹, 열린 입, 당겨진 턱, 아래로 향하는 머리, 창백한 얼굴이 되겠습니다. 분노할 때 나타난 얼굴 신호로는 넓은 눈, 쳐다보는 눈, 아래로 당겨지는 눈썹, 주름진 이마, 나팔 모양의 콧구멍, 납작한 입, 꽉 다문 이, 돌출된 턱, 빨간 얼굴이 되겠죠. 행복할 때 나타난 표정으로서는 입미소, 어울리는 웃음, 반짝 눈의 측면에서 눈꼬리 주름, 약간 올라간 눈썹, 비애를 느낄 때 아래로 향하는 눈과 축축하고 눈물이 있는 눈, 하향이나 측면향 머리, 초췌한 입술, 질투를 느낄 때 눈응시, 입끝 접어짐, 냉소, 코, 턱 돌출, 소망을 느낄 때 동공 확장과 활짝 열린 눈, 약간 올라간 눈썹, 약간 갈라지거나 잔주름진 입술 또는 미소, 앞으로 기울어진 머리, 관심을 느낄 때 눈의 꾸준한 시선, 약간 올라간 눈썹, 약간 압박된 입술, 세우거나 앞으로 내민 머리, 권태를 느낄 때 눈이 멀리 보고 입끝이 접어지고 입술 옆이 당겨지고 손으로 머리를 괴고, 경의를 느낄 때 넓게 뜬 눈, 높이 올라간 눈썹, 낮은 턱으로 넓게 열린 입, 뒤를 지지하는 머리나 옆으로 기운 머리, 안도를 느낄 때 바깥으로 기운 눈썹, 아래로 기울거나 미소진 입, 가운데 머리, 혐오를 느낄 때 외면하는 눈과 머리, 벌어지는 콧구멍, 냉소가 깃든 코, 닫힌 입, 튀어나오는 혀, 돌출턱, 수치를 느낄 때 외면하는 눈과 머리, 아래로 매달린 눈썹, 붉은 피부, 동정을 느낄 때 증가한 응시와 촉촉한 눈, 끝의 중간이나 아래에 함께 약간 끌어당겨진 눈썹, 이 끝이 접힘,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낄 때 나타나는 얼굴 신호가 되겠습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